나 손목이 맞았어.
유주 잡았다!
유주 잡았다! 유주 잡았어? 오!
맛있다.
맛있어? 자, 이렇게 하면, 오! 자, 와, 다 됐다! 얘들아, 먹자!
와.
누가 많이 집어먹는 거? 와! 누가 많이 집어먹는 거야? 오! 우와! 먹금쟁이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 팝콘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요즘같이 날씨도 좋고 애들 놀러 가기 쉽잖아요. 좋잖아요. 그래서 뭐 애들 과자도 먹이고 하면 좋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팝콘으로 애들하고 만들면서 재밌기도 하고 또 영양적으로도 좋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 재료는요. popcorn 한 봉지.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다는 안 튀길 거예요. 이거 하고 또 식용유하고 맛소금 조금 준비했습니다. 자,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두르고
아, 못 잡겠어.
기대하시라! 잘할 수 있어요. 자, 하고 바닥에 이렇게 펼쳐질 정도만 할 거예요.
와.
이게 많으면요, 얘네들이 부딪혀가지고 잘 안 볶아지고 잘 안 튀어요. 그래서 밑에서 터질 거. 그리고 소금을 좀 넉넉히. 어머, 벌써 튀기 시작했어요. 와, 조금 넉넉히 해도 됩니다. 응? 좋아. 누가 제일 먼저 그런데 조심해야 돼. 여긴 불이니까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요. 꺼주세요. 오! 얘는 닫자마자 이럽니다. 그래서 살짝 볶아주면, 오!
<laughs>
오!
자꾸 계속 나와.
그지? 나오지? 니네 요리 올라와서 이거 잡아봐.
옥수수 알갱이를 잡았다.
<laughs>
나 손목이 맞았어.
유주 잡았다! 유주 잡았다! 유주 잡았어? 오!
맛있다.
맛있어? 자, 이렇게 하면, 오! 자, 이때 살짝 닫아줍니다. 이거 보세요. popcorn 요만큼, 아니 이만큼 넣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 popcorn 장사 돈 엄청 벌게 생겼죠? 이거 가지고 우리 애들 엄청 먹을 겁니다. 와, 다 됐다! 얘들아, 먹자!
와.
<laughs> 어떻게? 그렇게? 그렇게? 어? 아! 입을 크게 벌려야지. 아! 아!
우! 누가 많이 집어먹는 거? 우와! 누가 많이 집어먹는가? 우와! 몇 등생해! 보라야, 어때? 많이? 이렇게 해봐. 이렇게. 와, 떨린다, 떨린다, 떨린다.
여기 봐야지. 야, 여기 보라고. 성현아 여기. 성현아 여기. 아, 삼촌 보라고 삼촌.
가만히 있는 거 못하는구나.
여기 봐 여기. 웃어 웃어. 유주 웃어 이빨 이.
아하하하, 웃어.
이 해봐 이.
그렇지, 그렇지.
이. 유주야 이. 이.